보이시나요? 나초 하나 시켰을 뿐인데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. 포크가 요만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완전 맛있어요. 최고. 이건 진짜 한국에 가서도 생각날 맛이에요. 와, 대박. 먹어도 줄지를 않아요. 정말 많이 먹었는데 안 줄었어요. 그대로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레스토랑에서 스프라이트를 시켰는데요. 음료 사이즈 비교되시나요? 이 정도면 케첩보다도 큰 사이다가 나왔어요. 비프 샌드위치인데요. 프렌치 프라이 당연히 나왔고요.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한국 가면 그리울 음식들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여기서 밥이 좋지만 가끔 이 음식이 분명히 생각날 것 같아요. 살은 엄청 찌겠죠? 잘 먹겠습니다.